어디요?
이수 가자.
네.
가자. 응? 이수 방으로 들어가자. 방으로 들어가자.
응.
왜? 들어가자.
응.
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? 아빠 불 끈다. 아빠 불 끈다. 주방에서 뭐 하는데? 주방에서 뭐 하고 싶은데? 가자 이제. 잘 시간인데 이수야. 왜 삐졌어? 아빠 불 끌게. 불 끌게. 왜 삐졌을까 우리 딸? 뭐가 이렇게 화가 났을까? 뭐가 화가 그렇게 났을까?
이수 엄마랑 화해하자. 이리 와 빨리.
엄마가 화해하재. 엄마가 화해하재 이수야.
뭐야, 나나나.
왜? 이수야, 엄마가 화해하재. 방으로 가자.
나나나.
현우야, 너 가. 사러 간 다음에 가.
아니야, 지금 안 된대. 이수야, 방으로 들어가자. 아빠 불 끌게요.
아니야, 야, 나나 있어서.
와. 집 알아서 오니까.
얘 못 열잖아. 알았어. 이수 안녕.
아니야.